네, 결장의 제자리암종 진단을 받은 환자의 예, 암 처리건입니다. 이렇게 이제 진단서상에는 결장의 제자리 암종 이렇게 돼 있고, 질병 분류 기호에 디 공일 이렇게 이제 돼 있었습니다. 어, 이분이 이제 보험사로 제출한 서류이고요. 뭐 이거랑 이제 그 조직 검사 결과 여기 보면은 예, 그 결장에서 이제 발견된 그 종양이 예, 선암으로 이렇게 판정됐다는 내용이고요. 크기는 이제 영 점 이 센티미터, 그리고 병리 병기상 점막층에 국한된 이제 티아이에스 병기, 이게 이제 상피내암을 의미하는 의학 용어입니다. 그리고 뭐 다른 곳에 이제 침윤이나 이런 것은 없다. 예, 이렇게 이제 판정이 되었고요. 그래서 이제 보험사의 이제 가입자는 이제 암으로 청구를 했는데 암으로 이제 처리를 할 내용이 없는 거죠. 뭐 그래서 사고 원인은 암이다. 그래서 대장 내시경 중에 예, 조직검사 결과상으로 이 결장의 제자리암종 진단을 받았다. 뭐 이런 내용으로 청구가 들어갔는데, 예, 소액의 이제 보험금만 처리가 되고, 예, 지급이 이제 암으로는 예, 처리가 이제 안 됐습니다. 네, 암으로 처리가 될 수가 없는 것이 이제 앞서 살펴본 진단서에서도 이제 암이 아니었고, 예, 병리 검사 결과상에서도 이제 제자리암, 예, 이런 판정을 받았기 때문에 예, 암으로 처리될 이유가 없고요. 그래서 저희가 봤을 때는 어, 이제 암으로 처리가 될 수 있다. 그래서 손해사정서를 제출을 했는데, 예, 그 이후에도 이제 보험사는 이제 암으로 불인정하기 위한 여러 이제 시도나 이런 것들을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제출한 손해사정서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내용 회신이 왔는데, 그 암진단과 관련해서 병리과 의사 소견을 통해서 이제 일반암 처리 여부를 결정하겠다. 그리고 지금 진단서상에는 D코드에 있다. 그리고 주치 질병 분류 기호가 뭐 C코드로 진단 변경된 네, 서류를 제출해야 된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의학적 소견이 다른 경우 의료자문을 하겠다. 뭐 이런 식의 이제 내용인데, 이 방향 자체가 뭐 전혀 저희가 제시한 방향하고 전혀 관계가 없는 방향이지만, 뭐 이런 거에 대해서 보험사도 뭐 해볼 수 있는 권리들이 있을 수가 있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이제 또 여기에는 이제 작성이 안 돼 있는데 그 의료자문 시행이 돼야 되는 조금 여러 가지 좀 이유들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보험사는 또 여기에 이제 물어보는 내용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 중에서 이 결장의 제자리 암종에 대해서 어 암이 아니라는, 예, 이런 이제 그 근거를 확보하기 위해서 이거는 진행을 한 거고요. 예, 점막암종에 대해서도 이제 암이 아니다, 이런 식의 이제 내용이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는, 예, 이런 서류들을 확보를 했고, 이 환자에 대해서 이제 암이 아니라는 명확한 이제 최종 결과를 이제 받은 거죠. 여기 보면은 우리나라 이제 질병분류 적용 시에 이 환자에게 어, 부여가 가능한, 예, 진단명과 어, 질병분류 코드는 뭐냐 했을 때, 예, 결장의 제자리 암종이고, 예, 디 공일 코드다. 이렇게 이제 최종적으로 이렇게 진행 그 주장을 한 사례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들은 어, 예, 이런 사례들은 이제 보험사가 필요한 내용, 뭐 보험사가 주장하는 내용에 지금 뭐 틀린 점은 뭐 하나도 없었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보험사가 아까 앞에서 제시한 내용들 중에서 뭐 진단서에 이제 암으로 안 돼 있는 내용, 그 다음에 그 조직 검사 결과에서 이제 암으로 볼 수 없다는 내용, 예, 피티아이에스 병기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그 의료자문을 진행해서도 여기서도 이제 암으로 나오지 않았던 내용, 이런 내용들이 있었기 때문에 예, 보험사의 주장은 이제 뭐 전혀 타당성이 없다, 뭐 이렇게 이제 볼 수 있는 것은 아니었지만, 이제 그 보험사가 뭐 주장하는 내용이나 이런 제시하는 내용만으로 뭐 보험금 지급 여부를 항상 가려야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예, 다른 방식의 이제 손해사정을 진행했고, 예, 지급이 이제 거절된 상태였지만, 예, 다시 진행한 결과는, 예, 최종적으로 암으로 인정이 돼서 이제 보험금 지급이 이제 가입자에게 되었던 사례입니다. 어, 결장의 제자리암종 요 진단은 예, 무조건 다 암으로 받을 수 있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뭐 암으로 안 되는 사례도 무척 많고, 어, 뭐 전혀 해볼 수 없는 이런 경우도 있지만, 어, 이런 사례들이 또 성공 사례들이 항상 나오기 때문에, 예, 항상 검토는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보상 가능성 검토에는 이런 진단명이나 뭐 코드 번호 이것만으로는 불가능하고요. 예, 보험증권하고 진단서, 조직검사 결과지 이렇게 세 가지 서류가 있어야 이제 확인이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